자, 순환소수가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형이 되겠죠? 보시면 아이고, 선생님 실수했네. 자, 이렇게 순환소수 곱하기 어떤 미지수가 유한소수가 될 때 이러한 문제가 되겠고요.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자, 문제 접근법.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먼저 나타내고 한번 해볼까? 자, 그래서 저 식을 다시 쓸 텐데 0.26땡 곱하기 A는 이걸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 자, 90분의 26 빼기 2 곱하기 A. 자, 이거 당연히 지금 알고 계셔야 돼요. 왜 이렇게 바뀌는지. 그래서 분자 계산하면 90분의 24 곱하기 A. 자, 약분까지 예쁘게 하게 되면 45분의 12 곱하기 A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분해해요. 자, 두 번째 단계는 분모를 소인수분해하게 되면 자, 분모가 9, 5, 45잖아요. 자, 9는 3의 제곱이고 이렇게 되겠죠. 자, 분자는 건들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이 선생님이 약분을 덜했다. 약분을 덜해서 이러면 틀려요. 왜냐면 여기는 분자 12가 여기는 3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없애줄 수 있는데 안 없앤 상태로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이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다. 그죠? 자, 그래서 약분 덜한 부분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분모 분자를 3으로 약분을 한번 해보게 되면 얘는 15가 되고 자, 분자는 4가 되겠죠. 그래서 분자는 4가 되고 15를 선생님이 바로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고 곱하기 a는 그대로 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계산 결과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만 남아야지 유한소수가 되잖아. 근데 지금 현재 여기 2하고 5가 아닌 3이 있잖아. 그럼 여기는 이 a는 이 3을 없애줘서 약분시킬 수 있는 뭐의 배수? 그렇지. 3의 배수가 최소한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는 3의 배수니까 3, 6, 9 이렇게 갈 수 있는데 가장 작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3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답은 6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